어, <laughs> 억만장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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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억망장자. <laughs> 미치겠네. 님들 돼요? 님들 이거 됩니까? 억망장자. 억만장자. 억만장자. 엉망장자. 억만장자. 엉망장자 맞아. 엉망장자 맞아요. 이상하게 님들이 지금 나를 그냥 바보 멍청이로 보니까 이상하게 들리는 거지.
억만장자 잘 됩니다.
발음 기호는 억망장자 맞아요. 님들이 그냥 나를 바보 멍청이로 보니까 다 이상하게 웃기게 들리는 거지. <laughs> 엉망장자 맞거든. 아, 나도 헷갈렸네 갑자기.
아게 귀여워서 고액 돈에 알.
어?